오, 씨발, 원신 볼 처음 보듯이.
신기한, 신기한 세상이네.
<laughs> 나 때부터야, 뭐야.
아, 신기한 세상이요.
모자가 없잖아. 어, 재밌겠다.
오케이. 아, 존나 힘드네.
아이고.
이건 뭘 안 된다.
이상하게 중앙에 말린다, 진짜.
힘들어.
중앙이 좀
느려가지고, 용민이 형이 라딩 얘 진짜.
아, 다 못 나온다.
못 왔어? 아, 나도 못 나와. 나도
난 이래야 돼.
와, 나이스. 어디야? 거기 가면 뭐, 뭐하냐? 만화책이냐?
아니? 복도에서 씨씨티비 봐. <laughs> 어.
진짜? 너 나오지도 못하는데. 감금은 아닌가?
애들 방금 아니지. 나올 수 있어, 다 복도에 나올 수 있어. 애들 이제 씨씨티비 보면서 쌈박질하는 거 이제 조용히 시켜. 쌈박질 못하게.
영어 친구 없을 거 아니야?
걔는 없지.
몇 명? 네 명 있어.
다섯 명.
시티비 보면 핸드폰 하면 뭐야? 진짜? 야, 그럼 몇 시간 동안 씨씨티비만 존나 보는 거야? 너무 똑같다. 그거 존나 한 명이.
똑같아. 현타 애들, 애들은 티비 보면서 깔깔대고 있고 우리가 존나 틀어주고 있고. 근데 우리는 씨씨티비 보고 있어.
범죄자 새끼들
인권 충돌.
야, 지영아, 니가 파울이지.
야, 야, 씨발 인성 쓰레기팀 개 같은 새끼들 씨발. 야, 겨, 겨루고 있다 씨발.
족발 백 개는 아직 다 모여, 족발 백 개는 다 모여있네, 아직 그냥.
족발 백현 개새끼들아 니네.
뭐 씨발 나 이거 가만히 있었는데 뒤에서.
아, 진짜. 개새끼들, 진짜, 이 개새끼들아.
씨발놈들아, 니네 조만간 내가 가는 보내가 납치한다.
아니야 씨발 나 가만히 있었는데 뒤에.
아냐 쳐! 씨발 돼지 새끼야.
야, 씨. 어,
이 씨발
이십 대잖아.
째반 이십 대 아니야?
이십 대 아니었어?
째반 이십 대 아니야?
아, 이십 대 아니야.
이미 삼십 대야.
삼십 대야?
삼십 대가 됐나 보구나, 이제.
이미 애가 둘인데.
삼십 대가 된 거지?
삼십이라고?
그지?
아니야.
아, 뭐야? 야.
야, 야, 갑자기 그럼 오창석 뱀바바 만드냐? 아이씨, 제라드야?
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지랄을 하네 씨발. 와 개새끼야 몸매가 이거. 한대가 그랬더래 씨발놈아?
날쌘 존나 안 시키는 거야.
야, 그렇게 꺼내는 새끼가 어디서 남의 담배에서 그렇게 꺼내는데.
아, 무릎이 죽겠네, 이거 진짜.
와!
아, 야, 왜 아까 우리 팀 할 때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야, 만회했다. 야, 저, 저 휴지 줘, 이거.
코치는 누가 했어?
어이없네, 이 새끼.
너 바를래? 형 없나? 해줘야.
너희들 가장.
아, 맞다. 야, 현우야, 옛날에 승대랑 사귀었던 애, 응?
어.
그 주연이 모델 하냐?
주연이. 몰라? 연락 안 하지.
아, 연락 안, 아, 뭐, 지금 소식 모르는구나.
그 승대랑 사귀는 다음에 나한테 좀 연락하게 해달라고 존나 존나 전화 와가지고 내가 차단했거든.
승대한테 연락하게 해달라고?
어. 아니 씨발 막 한번 만나줬거든. 그래서 존나 질질 짜면서 씨발 막
아, 나 이제 걔 나한테 뭐라 했었어.
아, 아이고, 예. 씨발 승대 전화 왔었던 것 같은데 그때 미안하다고.
주인들 이거 허벅지 풀릴래?
주연이 지금 몇 살인지
괜찮아.
주연이 언니가 존나 예쁘던데.
아, 야, 저, 저걸 저거 하니까, 야, 야.
아, 씨발 족발 그건 진짜 근데 개... 아 그건 개매너지.
거의 푸바오지, 푸바오.
근데 진짜 오이가 평생 저거 하나 개발했는데 너무 뭐라 <laughs> 기술 기술 씨발 저거 하나 개발했다고.
한번 가가죠.
야, 뭐 존나 날아다니는데? 아이고.
송재희 캐스터 죽었냐?
어. 혹시나 폭발하듯이.
어림없는 대충 대충.
문을, 문을 크로스 순간. 아, 나는 신발이 갑자기 뭔가 했는데.
마댕이 근데 진짜 진심으로 열심히 해가지고 존나 옛날처럼 막 소리 질러 안 하고 지 잘한다고 지 잘한다고 아프다 하면서 슬렁슬렁 하다가 잔소리나 하고.
그렇게
아, 안 했어. 경원이가 체력 빠졌어.
너랑 나는 그냥 원래 실력대로 했어?
맞아. 아니, 우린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그거 했어.
나는 계속 했어. 오이 오이 오이. 계속 없이.
아이씨, 너네한테 그거 먹어서 멘탈 나가가지고 배 털렸잖아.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우리가 실력 이상 급으로 해줬어.
그럼. 나 다 키운다 그러는데 씨발.
근데 나,
야, 씨발 가성비 캐릭으로 유명한데. 이따가 나 씨발 수비도 아예 안 세우잖아. 나 개꿀 포지션이야.
나 원래 수비형이었는데 요즘 공격 세우니까.
너는 왼, 왼쪽에서 형.
네, 우리보다 맛있는 데서 있어.
그치. 그냥 애슐리로 따지면 초밥 쓰는 거야 그냥 씨발. 거기에만 계속 있어.
어!
야야 야생 야생 야 장난쳐?
아, 얘네들 그렇게 했는데 또 이러고 그 멤버 그대로 플랫 가더라고. 그러니까 동현이, 오이, 조재영, 남생, 또 누구였지?
나 몇 번 봤는데. 가라고 가라고 어디 가라고. 가라고! 아, 씨발.
현민, 현민, 현민. 송경민.
그럼 집에 가라고 개새끼야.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어디 가라고 지랄하네.
형민 왼쪽만.
어이씨.
얼.
왜 이렇게 빡세게 뛰는데 마지막에.
오이 오이 와 존나 저돌적이야. 좋아. 오이 가자 오이 가자.
아.
슈팅.
때려.
아.
야, 오른쪽, 괜찮아, 왼쪽.
아, 아, 경원이 덕분에 깨달았다. 슈팅 존나 때려야겠다 이제.
이거 계속해?
야, 하자, 하자, 하나만.
존나 하지.
최고 왜?
저번 대도 우승했는데 세 번.
대회만 나가.
월, 목, 토.
좀만 뛰자, 좀만 뛰자.
금요, 금요 축구.
세 번씩 해?
화수 웨이트 하루 하고
월목토 배구에 금요일 축구.
축구.
아니 완전 진짜 저 우와 체육인이네 그냥.
이렇게 타다 죽을 거야. 작년도 이제 좀 있으면 가니까 시니어부 가니까.
그 배구 그거 너 아마추어 대회 그 나가면 그 우승 우승한 사람 아니야? 그래도 그 아마추어
그래도 전국으로 따지면 팔 강 팀일걸? 근데 전국대회 우승을 하는데 그 전라도 애들은 멀리는 안 오니까 우리도 먼, 더, 더는 안 내려가니까 전라도가 세거든.
아 저희가 전라도 세계 그게
대구, 제주 쪽 남쪽이 잘해.
응.
걔네는 우리 축구하는 것처럼 배구를 해. 중앙고등학교.
아니 그래도 그 세 번이 무리가 안 가지 않잖아. 맨날 하면서
토요일이 존나 힘들어. 월목은 근데 삼송에서 하거든? 거기는 존나 초보팀인데 내 개인 운동하러 가는 거라 거기 가면 그냥 거의, 거의 코치 느낌이야.
그 토요일은 이제 좀 하는 때 와가지고 다 같이 이제 대회 준비하고
연습, 연습 한 시간, 아, 연습 한 시간 반, 게임 뭐 삼십 분 한 시간.
좀만 뛰자.
토요일은 코치가, 코치는 코치가 오고, 월목은 내가 코치하고.
영상 보니까 거의 수비 받아서 한, 너가 때리면 끝나더만 거의.
그런 것만 올리는 거지, 미친 새끼야. 그런 것만 올리는 거지.
아, 그래.
랠리 길이 존나 좋아.
뒤에 동현이 온다.
어우. 야, 너무 깊어! 너무 딥해졌어, 우리!
누구 파울이야? 재영이?
이 분 남았어, 이 분.
야, 이 분 나왔어, 이 분. 아, 규현아! 아, 눈발 썩네, 진짜. 씨발 새끼.
하나만, 하나만. 짜임색 하자, 짜임색.
빨리 그냥 올려.
재영이 갑자기 왜 이렇게 늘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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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나?
못 나가더라고.
다시 시작했나, 야?
주삼
축구를 주삼해?
와, 경민이 형,
어.
어디 가서 해?
우리 막판에 존나 열심히 뛰네.
원래.
플레브 혼자 가?
그리고 썬데이.
아니, 그렇게 돌면 안 되지.
아, 미안해.
혼자서 해.
마무리! 좋아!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들어갔어! <laughs> 역시 문나룸마!
문나룸마, 씨.
문나룸마! 문나!
문나룸마 재밌네. 나이스다. 아! 재영이 축구를 제일 열심히 하는데 별명이 조제알도래. 나이스, 나이스. 뭐 해봐, 뭔가 해봐. 뭔가 보여주는데?
아, 재영아, thank you. 야야, 재영아!
칭찬하니까, 칭찬하니까 저러잖아, 지금.
당구 치는 줄 알았어, 재영아. 똥창으로 붙을래.
아,
아,
이
때려.
와!
와, 잘 먹었다.
야, 니 슛발 있다. 근데 이거 슛이야. 존나 남는 게 슛이야, 진짜. 저 어디, 저 어디로 차는 거야, 저 새끼? 아, 양 잡아야지, 김동현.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도.
양자, 양자. 형, 이거 슛이야, 진짜야.
뭐?
동현이 온다, 뒤에.
어.
아, 정경민!
무슨 드립이야, 씨발. 아!
오!
규현아.
아!
아이고야!
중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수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넘어가면 돼, 넘어가면, 넘어가면 골이야!
어, 종이 좋아!
넘어가야, 넘어가야 돼! 야, 야, 반대 가야지!
재영이 줘, 재영이 줘.
맞다.
왔다! 아!
아!